할렐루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을 맞이해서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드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사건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들이 잘 아시는 대로 황금은 왕의 권위를 상징하며 유향은 제사장의 권위, 그리고 몰약은 사람이 죽을 때 드려지는 향기로운 약품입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갈 하나님의 희생 제물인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희생 제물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의미는 동시에 우리에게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거룩한 산 제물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가진 동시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오실 왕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기 위해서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진 거룩한 산 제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지난 터키와 이슬람권의 영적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온 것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려질 유향의 제물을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유향의 제물로 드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첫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죄를 단번에 영원히 지시고 대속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 땅 가운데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신음하며 방황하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중보자로, 기도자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지난 십여 년 동안 저는 터키와 이슬람권의 영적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걸 위해서 함께 연합으로 기도한 유향의 제물을 드릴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여러분들께서 매주 보내드리는 기도 제목을 받으시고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진 유향의 제물을 드리셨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있는 금향로에 유향의 제물을 계속해서 올려드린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을 저희는 믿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둘째는 모략의 예물을 드리는 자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터키 땅을 다니면서 이집트와 요르단과 레바논과 이락을 다니면서 추수할 곳이 너무 많은데 추수할 일꾼들이 심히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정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달라고 간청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일꾼들이 일어나야 하는데 추수할 일꾼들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추수할 일꾼들을 세우시는 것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 폴더 안에는 스물일곱 분의 복음 전도자, 교회 개척자, 현지인들의 이름과 프로파일과 그들의 간증과 사역 계획서가 담겨있는 폴더를 저는 지금 갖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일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기도하기는 스물일곱 명을 넘어서 삼십 명, 오십 명, 백 명, 아니 우리의 제한을 넘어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꾼들을 구름대같이 세우시고 일으키시고 파송하시고 사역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대합니다.
지금 모략의 예물을 드릴 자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동시에 터키 땅 가운데, 이슬람권 가운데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의 현지 교회 목회자들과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우리 이들과 함께 동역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 가운데 세워지고 확장되는 놀라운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아웃리치로, 때로는 우리가 함께 그들과 동역하면서 사역하는 모략의 예물을 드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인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셋째로 황금의 예물을 드릴 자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복음 전파와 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개척되기 위해서 신실하게 자신의 물질을 드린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슬람권, 지금 마지막 때 하나님께 주신 이 시대를 우리가 분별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람, 특별히 황금의 예물을 드릴 자들이 일어나야만 합니다. 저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시리아 난민 교회 지도자들이 모이는 수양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터키 전역에 있는 시리아 교회를 어, 섬기시는 지도자들이 약 사십 명이 참석하시고 서로 흩어져 있다가 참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가 형제가 되고 서로가 하는 사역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기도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셋째 날에 이분들이 헌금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녀 이분들이 헌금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모든 거둔 헌금을 마지막 날 저희들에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봉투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Syrian Offerings for Church Planting, 교회 개척 운동을 위해서 시리아 난민들이 드린 헌금이었습니다. 우리는 난민들에게 많은 것을 도와드리고 싶었고 베풀고 싶고 또 여러 가지 사역을 위해서 그들을 도우려고 하는 사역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왔는데 오히려 우리 시리안 난민들이 교회 개척 운동을 위해서 이 헌금을 사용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팔백이십 터키시 리라, 달러로 환산하면 이백삼십사 불 정도 됩니다. 그리 많은 돈은 아니지만 그러나 교회 개척 운동을 위해서 시드 머니로 사용해 달라고 하는 시리안 난민 교회 지도자들의 그 정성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랍권을 향한, 이슬람권을 향한, 시리안 난민을 향한, 더 나아가 아프간과 이란과 이락 난민들을 향한 하나님의 복음 전파와 교회 개척 운동이 힘있게 일어날 것을 저는 분명히 확신했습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이제 스물일곱 명을 넘어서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지원하고 파송하고 동역해야 할 현지 교회 복음 전도자들 그리고 교회 개척자들을 우리는 함께 섬기는 놀라운 축복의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분들이 힘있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매월 한 구자 오십 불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온 교회가 이 현지 교회 복음 전도자와 교회 개척자들을 파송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유향의 예물로 드릴 자들, 몰약의 예물을 드릴 자들, 그리고 황금의 예물을 드릴 자들이 함께 연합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고 확장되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동참할 수만 있다면, 더 나아가 다시 오실 왕께 드릴 예물을 우리가 지금 준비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장차 이 땅 가운데 임하실 때, 만왕의 왕으로 만군의 주님으로 임하실 때 우리가 드릴 이 예물을 하나님께 기꺼이 받으시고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놀라운 은혜의 면류관, 축복의 면류관, 기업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십이월을 맞이하면서 올해가 지나가기 전에, 아니 앞으로도 십이월을 맞이하면서 다시 오실 왕께 드릴 몰약과 유향과 황금의 예물을 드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